집의 가치는 어떤 식으로 변할까? 앞서 살펴본 집이라는 공간과 그것을 채우는 것들의 변화는 집의 가치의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좋은 집에서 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주택 맨션의 부활. 예전 대한민국은 대가족에서 핵가족으로 변화하였고 일 인 가구의 급증으로 작은 평수의 아파트를 선호하는 부동산 추이를 보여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이후 재택근무 활성화, 온라인 계약, 온라인 학원, 홈트 등 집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늘어나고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늘어남에 따라 공간의 분리, 공간의 목적에 따라 다양한 방이 필요하게 되어 가구 내 일 인당 최소 이 점 오 개의 방이 필요하고 인당 평균 이십 평 이상의 크기가 필요한 시대가 될 것입니다. 원룸의 인기는 떨어지고 일, 이인 가구 기준 사십에서 오십 평형의 주거 공간이 가장 인기를 끌며 삼, 사인 가구 기준 육십에서 백 평의 주거 공간이 평범한 중상층의 주거 사이즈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또한 아파트 단지 내 공원 등도 감염 후 이슈로 폐쇄되는 경우가 빈번해지자 아파트는 최하위 계층의 삶의 터전으로 바뀌고 주택과 마당이 포함된 주택 마당 맨션이 주요 주거 공간의 형태로 바뀌어 갈 것입니다. 또한 주상복합 주거 형태가 각광을 받을 것입니다. 굳이 밖에 나가지 않고 외부인의 출입이 철저하게 관리되는 공간 안에 있는 마트나 병원, 베이커리를 이용할 수 있어 바이러스로부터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세컨하우스의 등장. 앞으로 주기적으로 들이닥칠 바이러스로 해외여행을 가는 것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 오십이 시간 근무와 유연근무 확산으로 우리의 여가 활용 시간은 점점 늘어나고 그렇게 주어진 여가 시간을 집에서만 갇혀 지내는 삶에 사람들은 지쳐갈 것입니다. 반복되는 이런 사태에 세상과 격리시킬 수 있고 힐링도 될 수 있는 안심 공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 도심에서 멀지 않고 자연 풍광이 좋은 시골의 세컨 하우스를 준비하는 가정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에어비앤비 등 집을 공유하는 것에 대한 반감이 커지면서 사람들은 내 것을 소유하는 것을 더 중요시 여기게 되었습니다. 땅 부지와 집값이 비싸지 않은 한적한 곳에 자신의 별장을 짓는 것이 하나의 트렌드화 되어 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골에 버려진 집을 리모델링하여 세컨 하우스로 판매하는 부동산 사업이 성장하는 중이기도 합니다. 땅 위에서만 살아야 할까? 해저도시. 코로나십구로 인해 땅 위의 공기를 더 이상 믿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공기에 어떤 바이러스가 섞여서 내 폐로 들어오게 될지 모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구상에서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한 스페이스는 전혀 없는 것일까? 그래서 사람들은 공기가 닿지 않는 곳에서의 제이의 인생을 마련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바로 바닷속 제이의 부동산이 개막할 것입니다. 세계는 협상을 통해 각 국가의 육지로부터 사방으로 떨어진 해안 오십 킬로미터 내외까지는 국가의 땅으로 허가하기로 합니다. 그러자 해저 속의 땅값은 치솟게 되고 육지가 인접해서 교통이 편리한 육세권의 평당 단가는 엄청난 금액을 지불해야 할 것입니다. 인공섬의 등장. 이 섬에는 바이러스가 철저하게 통제되며 거주 인구의 모든 건강정보가 관리될 것입니다. 인공섬을 설립한 기업이 국가가 되는 부지로 일 년 동안 거주하는 비용을 매년 부담해야지만 거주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상 지금까지 코로나십구로 인해 바뀌어가게 될 우리의 사는 곳의 변화 모습을 미리 살펴보았습니다. 언택트가 일상이 되는 시대로의 변화로 다양한 부분에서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것보다 미리미리 준비하고 대비하여 새로운 변화에 빠르게 대처해 나가는 것이 현명한 자세가 아닐까요?